남자 아이돌들도 보면 거스름이라 그래야 되나? 하얗게 보이거든요.
손톱, 발톱 모두 케어받는다는 방탄 뷔. 태태님은 관리받은 손이라면 제이홉님은 그냥 대놓고 타고난 손. 아이돌 네일 커버 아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피어나다 전서영입니다.
네일샵을 운영하고 있는 에비 네일 원장 손기환입니다.
아이돌 커버 네일이라는 게 뮤직비디오나 앨범 아트, 컨셉 아트 사진, 안무, 가사 그걸 최대한 다섯 손가락 안에 담으려고 노력을 해요. 계기 자체는 제가 아미예요. <laughs> 난 아미야.
손님분들이 아이돌분들이 이제 했는 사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그대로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예전에 엑소 캐릭터를 손가락마다 다 그려달라고 하는 손님이 있긴 있었거든요.
엄지에 옹성우 캐릭터 그려달라고 한 적 있었어요. 그때 그리면서 타이니탄을 그려볼까? 내 손톱에? 라는 생각을 했다가 포기했죠. 힘들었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호텔 델루나. 사나님 암낙고 처음 나왔을 때 플라워 샤워도 넣었고 컨셉 아트 배경이에요. 처음으로 커버 아트를 시작했던 DNA예요. 여기까지는 작은 것들을 위한 시고 여기까지는 아이돌. 제가 또 슈가님 너무 좋아해요. AGUST D. 대취타. 가장 최근에 한 거죠? 방탄 버터. 이거는 방탄 이제 공개하기 전에 트레일러 뮤비 1시간짜리 나왔었잖아요. 그거 다 보면서 안에 다 그려넣었었어요. 빵! 아이돌은 손끝까지 신경 써야 해. 사진 찍히는 거 생각하면 네일 페디 무조건이다.
동의 동의.
완벽 동의입니다. 여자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손끝을 많이 쓰는 안무를 사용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엔딩 요정이라고 하잖아요. 그거 보면은 이러고 있고 이러고 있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런 거는 무조건 네일이 필수죠.
사람들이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여요, 손이. 남자 아이돌들도 보면 이런 데 막 거스름이라 그래야 되나?
맞아.
그런 게 막 하얗게 보이거든요. 보이는 거랑 안 보이는 거랑 이게 차이가 너무 커요.
추방 간다. 아이돌 네일 shape square round 대 라운드.
나 라운드.
아니지. 나는 square 발레리나 shape.
라운드는 좀 여자 여자한 스타일? 발레리나 쉐입은 뾰족하게 나오다가 끝부분이 이렇게 약간 일자로 되어 있는 거?
발레 토슈즈처럼 생겼다고 해서 발레리나 쉐입이라고 해요.
좀 세 보이고 싶다 그러면 스퀘어나 스틸레토나 발레 슈즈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돌 네일 짧은 손톱, 긴 손톱. 난 긴 손톱.
난 기존토 뭐든 도화지가 커야 합니다.
길어야 좀 예뻐 보이기도 하고 뭘 했을 때 예뻐요. 손톱이 많이 약해서 부러지면 연장을 하시면 되는데
요즘에 이제 아이돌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제 팁이라고 해가지고 멤버들에 맞게 이런 팁을 만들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컨셉에 맞게 촬영 들어갈 때마다 팁을 붙여요. 촬영하고 그 다음 컨셉에는 또 이 네일을 붙이고 빵! 손톱, 발톱 모두 케어받는다는 방탄 뷔. 저렇게 작은 것까지 신경 쓰니까 타고나는 것도 있겠지만 더 멋져지겠지. 하나를 보면 열을 아는 기분. 뷔님이 제 샵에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저 심장마비. <laughs> 손이 가장 잘 보일 수 있게 된 게 태태님의 싱글리티. 딱 클로즈업 보이는 게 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손을 신경 안 쓸 순 없죠. 싱글리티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관리를 받으신 게 아닐까.
타고 나서 더 해서 예뻐진 것도 있겠지만 관리 받으면 다 예뻐질 수 있어요. 저도 해서 예뻐진 거예요.
물론 타고난 것도 있겠죠. 손가락 가늘기, 굵기, 관절 이런 것도 있겠지만 손톱 자체는 관리받으면 남자분들도 정말 예뻐져요.
손이 예쁜 제이홉은 본인 솔로 작업물을 내놓을 때 손톱에 상징적인 네일 아트를 즐겨하는 편임. 치킨 noodle soup 제목에 맞게 닭머리 네일 아트. 에고, 홉, 스마일, 꽃 너무나 다 제이홉스러움. 크크크.
역시 우리의 희망 제이홉. 태태님은 관리받은 손이라면 제이홉님은 그냥 대놓고 타고난 손. 제이홉님이 밝은 이미지, 긍정적인 이미지시잖아요. 장난스럽게 팬들을 좀 웃게 해주려고 한 것 같아요. 닭머리가 캐릭터스러워가지고 그렇게 유치하지가 않아서 이거 그려달라고 <laughs> 오신 분도 계세요.
남자들 중에 네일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약간 제이홉 같은 스타일, 포인트 글자 같은 거 들어가는 거, 그 정도 했을 때 이제 남자들도 하면 조금 귀여워 보이거든요. 남자 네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이홉 네일 강추.
각자 캐릭터 확실한 트와이스 멤버들 네일 모음, 사나 미나 네일 치저. 나중에 가면 이것 중에 골라서 해봐야지.
다 각자 취향이 있더라고요. 크게 심플한 거랑 화려한 거 이렇게 또 나눌 수도 있고, 심플한 거 안에서도 직접 그리는 드로잉이라든지 파츠 조금씩 간단하게 붙이는 거라든지, 화려한 거 쪽으로 가면 아트가 이제 마블이라든지 파츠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나 그런 식으로 좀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비싸 보이는 거는 보라색 마블이랑 그리고 가운데 세로 큐빅 다 들어간 거, 열 손가락 다 뭐가 들어갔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어.
보라색 마블 들어간 거. 큐빅 들어간 거. 이 정도는 단골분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서비스 해주지.
찌 왔으면 좋겠다.
<laughs>
해달라는 거 다 해주죠. 약간 요즘 유행하는 네일은 아이돌 손만 보면 됨. 오마이걸 유아 네일인데 클리어 젤을 곰인형 모양으로 두껍게 얹은 게 유행이래. 맞아. 요거 봄부터 좀 많이 유행했었어요. 여기도 보면 있어요. 요건데, 그래서 몰드에다가 클리어 젤을 채워 넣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건데,
제 엄지는 곰돌이는 아닌데 우루우루 네일이라고 얼음알처럼 두껍게 이렇게 해가지고 홀로그램으로 빛나게끔 지금 유행이에요. 이게 옆에서 보시면 정말 두꺼워요. 이제 여름이라서 더 인기가 있는데 불편해요.
근데 이게 가까이서 보면 이게 되게 엄청 영롱하거든요. 이게 두꺼우니까 그만큼 깊이감이 생겨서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아이돌 커버 네일 해본 적 있어? 내가 시안 들고 가서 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해주시는 거야? 너무 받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쌀까 봐 엄두가 안 나. 측정을 해본 적은 없어요. 내가 좋아서 만드는 거지 누구한테 팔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샵마다 아트 금액이라고 해야 되나? 한 손가락 할 때 얼마 정도 추가된다 그런 게 다 있거든요.
만약에 이거 들고 오면 얼마 받을 거야?
엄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저걸 직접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한 10만 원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아이돌 커버 네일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RM, 페스타, 바이시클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바이시클 데칼을 집에서 만들어 왔어요. 여기 바탕에 들어갈 색깔.
두 번씩 발라야 색깔이 진하게 나와서.
탄 거 같은 빈티지함? 그냥 이 주변에 사이드를 한번 쳐주세요. 이렇게. 먼저 데칼을 붙이는 작업. 이렇게 붙이면 아이즈미 레진젤 쪽에 경계면이 있으면 이렇게 그냥 톡톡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냥 톡, 톡. 지금은 이제 데칼이 아까 손톱 밖으로 삐져나왔잖아요. 그거를 이제 갈아주는. 이제 top만 바르면 돼요. 얘는 좀 약간 묽어요. 묽어서 오히려 더 좋아요.
RM의 바이시클 완성됐습니다. 요즘엔 네일샵 내면 큰일 나. 아이돌들도 셀프 네일하는 세상이다. 뭐하러 샵에 가. 크크. 돈만 비싸고 제품들이 좋아져서 샵 점점 사라질 듯.
큰일 날 소리를.
갑자기 막 뒷골이 막. <laughs>
셀프 네일 중에서도 정말 금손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확실히 셀프 네일 하시는 거랑 이제 샵에 가서 받는 거랑 차이가 나요. 천지 차이지.
괜히 국가고시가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이돌 분들이 케어를 이렇게 받듯이 점점 예뻐지잖아요. 그게 뭐겠어요? 건강해진다는 거죠. 손톱이. 그거를 저희는 기술이라고 부르죠. 이런 작은 도화지 안에 아이돌에 대한 사랑을 담을 수 있다는 거를 오늘 알리게 된 것 같아서 뿌듯해요.
에이요.